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멎지펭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49원을 지나가고 있는데 고가를 찍고 나서 좀 조정을 겪고 있습니다. 자, 뻣찌펭귄은 지금 현재는 절대 끝나는 흐름이 아닌데요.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에서는 아예 저 밑에서 잡았기 때문에 수익을 크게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빗썸에 상장을 하기 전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는 정말 수익을 크게 보고 있는데, 자, 빗썸에 12월 24일에 상장을 한 거고요. 그러니까 이 구간부터 빗썸에 상장을 한 겁니다. 그 이전에 우리 소통방에서는 잡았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수익이 나고 있어요. 자, 지금 차트상으로 보시면 고점을 계속 올려가는 상방이에요. 그러니까 빗썸에서는 요 구간만 보이니까 이게 하락으로 보이는데, 자, 사실은 이게 상승 추세입니다. 저점도 계속 이렇게 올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내가 진입을 하면은 수익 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건데요. 자, 뻣지펭귄 영상이 하나 올라와가지고 보시도록 할게요.
Warm light in the cold, endless darkness, and summoned a divine power. The penguin gods bestowed upon them a golden egg, a symbol of their collective might. And so they nurtured this egg with their unity, their strength, and their will to hatch a master coin. One coin to rule them all.
자, 이렇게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자, 정말 제가 봤을 때는 이 펭구가 진짜 엄청나게 더 폭등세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뻣지펭귄이 솔라나 밈 1등이 됐습니다. 시가총액을 보면은 원래 봉크가 1등인데 3조 1000억이고요. 뻣지펭귄은 3조예요. 1000억밖에 차이가 안 나고 접전입니다. 자, NFT를 하고 있는데 이 고가가 500억을 줘야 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바닥가 플로어가 1억이 넘기 때문에 상당히 가격이 나간다라는 거죠. 자, 유명 DJ가 이 NFT를 2억에 주고 샀다라고 합니다. 자, 이 뻣지펭귄은요, 매직에덴이랑 협력을 하고 있어요. 매직에덴이 NFT 쪽에서 1등이기 때문에 둘이 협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매직에덴 NFT 1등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동시상장을 진행을 했습니다. 업비트랑 빗썸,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등등의 당일에 동시상장을 했고요. 아무래도 뻣지펭귄도 모든 거래소에 상장을 할 거라고 보여주고 있어요.
자, 지금 현재 1tier 거래소인 바이낸스에 이미 상장을 했기 때문에 2tier라고 볼 수가 있는 코인베이스 상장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빗썸에 들어왔기 때문에 업비트 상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현재 진입을 하면은 상장빔을 맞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업비트 글로벌이고요. 공식이에요. 여기에 지금 펭귄이 올라가 있다라는 거죠. 자, 멎지펭귄 NFT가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다. 이렇게 이미 올라와 있어요. 여기 업비트 글로벌 공식이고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시간 문제라는 거겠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봐도요. 이렇게 지금 올려가고 있는 흐름이에요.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5933-3168로 펭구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시는데요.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미 펭구가 비상장일 때부터 계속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상당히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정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펭구에 대한 정보가 가장 정확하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펭구 진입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펭구라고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정보 제공은 100% 무료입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정말 극비의 정보를 공유를 하고 있는데 외부로 유출이 되지 않은 상장 정보까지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선착순 30분에 한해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을 해주셔야 되시고요. 너무 연락을 늦게 주시면 입장이 안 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페페코인에 4만원밖에 투자를 안 했는데 700억의 수익을 올렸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 비결은 극초기에 선점을 하는 건데요. 내가 극초기에 선점을 하면은 10,000원에서 50,000원 소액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정말 눈덩이처럼 수익이 불어나서 수백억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2의 펭구가 될 수가 있는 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2의 펭구가 될 수가 있는 펭귄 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말 역대급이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비상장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가오픈 상황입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이거는 상장도 안 했기 때문에 초기에 내가 이 정보에 대해 알아두면 정말 엄청난 수익이 기대가 되고 있어요. 자, 지금 이 펭구가 체인을 부수는 사진들이 나오고 있는데 퍼치 펭귄을 모티브로 했습니다. 빗썸의 멎지펭귄 펭구가 상장을 했는데 순식간에 솔라나 밈 1등이 됐죠. NFT를 하고 있습니다. 고가는 500억, 최저가도 1억이 넘기 때문에 NFT가 그 정도로 핫하다라는 건데요. 이 펭구는 전세계 동시상장을 진행을 한 겁니다. 국내 거래소 코인원, 바이비트, 바이낸스까지 동시상장을 했기 때문에 파급력이 정말 강한데요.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 제2의 펭구도 전세계 동시상장까지 노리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펭구 소개를 보시면요. 옛날 옛적에 블록체인의 얼음 깊은 곳에서 우리의 착한 펭귄이 교활한 악당 펭귄들에게 사슬에 갇혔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묶여져 있는 펭구를 보실 수가 있는데 사전 판매는 곧 열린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락이 돼서 잠겨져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곧 열릴 건데, 자, 정말 이 사전 판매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airdrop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신청을 했습니다. 무료 신청이 가능하신데 제 엔트리가 7점이에요. 그러니까 포인트 같은 건데 내가 포인트를 모으고 포인트에 비례해서 들어오는 겁니다. 자, 포인트 모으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트위터 팔로우하거나 repost 같은 거 하면은 계속 쌓입니다. 그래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airdrop 신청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오픈해 드릴 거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010-5933-3168 번호이고요. 자, 제2의 펭구가 될 수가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초대형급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레이어 2에서 생성이 되었고요. 자, 펭구 체인과 즉각적이고 낮은 수수료 bridging, 거래 수수료, 그리고 100배 빠른 높은 속도라고 나와 있는데 페페 언체인드 레이어 2의 모든 거래를 볼 수 있는 전용 블록 탐색기를 통해서 구축된 밈 생태계다라고 나옵니다. 자, 그래서 레이어 2에서 출시가 된다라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초대형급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이 페페 언체인드가 자체 레이어 2에서 생성이 돼서 정말 역대급의 presale을 진행을 했는데 정말 초대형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고요. 자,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 펭귄도 역대급이 될 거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tokenomics를 보시면은 80억 개 물량이고요. staking이란 보상의 25%, 유동성의 10%, 그리고 사전 판매 20%, 마케팅 20%, 개발에 25% 쓰인다라고 하는데 물량은 너무 많지도 않고 너무 적지도 않은 물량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지금 현재 이 펭구는요, 바이낸스랑도 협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벌써 바이낸스 스퀘어에 올라가 있습니다. 자, 단순한 사전 판매가 아니라 지배의 서곡이다, 이렇게 나오죠. 바이낸스 스퀘어에 올라갔다라는 거는 바이낸스 상장까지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린 이 시로네코, 정말 제가 비상장일 때 말씀드렸어요. 초대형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저한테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은 진짜 대박을 터뜨리셨습니다.
자, 상장빔이 1000만 퍼센트가 터졌어요. 그러니까 1000에다가 10,000%이기 때문에 10만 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10,000원 투자하니까 10억이 되는 그런 상승이 나왔어요. 정말 몇 분 만에 1조가 넘는 금액이 한 방에 들어왔기 때문에 저한테 구매 정보 받아가신 분들은 진짜 대박이 터지셨는데요. 자, 이 제2의 펭구 정말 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구매 정보를 알고 있는데 contract 주소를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웬만하면 빠르게 알아둬야 이제 판매가 열릴 때 내가 빠르게 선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저는 상장 정보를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거래소랑 협의에 들어갔기 때문에 저는 상장 정보를 알고 있고요. 이런 상장 정보 그리고 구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010-5933-3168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정보 제공은 100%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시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현재 극초기 밈코인은 정말 문자가 폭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 주셔야 되시고요. 제가 하루에 선착순 20분한테 순차적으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